안녕하세요. 코인 에이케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코인이 이번에는 진짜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수 있을까? 그리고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어, 오랜 시간 동안 그리고 일봉상으로는 거진 일 년 동안 박스권 등락을 가져간 자, 리플코인의 이 추세 상단 돌파 시나리오 그리고 돌파했을 때에 대한 목표가 전략 분석해보는 시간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구백십 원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과거처럼 조정받고 눌렀다 가게 된다면 어디서 재공략 기회 노려봐야 되는지 지지선도 오늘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신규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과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후속 영상도 잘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리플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급락했다가 밑꼬리 달고 반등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는 팔월 육일 육십삼 원 이하에서 베팅을 권고드렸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드리면, 자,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과거의 변곡을 이탈하고 무너졌다가 다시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N자 패턴의 D 구간에서 공략을 했고요. 자, 하루 만에 팔월 육일 베팅에서 팔월 칠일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단타, 그리고 눌림목 다시 매수 기회 준다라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리고 이십일 퍼센트 정도, 십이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도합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뭐 일주일, 이주일이 지난 최근 다시 삼십칠 퍼센트까지 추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무너져서 공포스러울 때 반등을 확인하고 들어간다면 안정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비트코인이 최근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칠월달 폭락하고 팔월달 폭락했다. 구월달에도 폭락하면, 시월달에도 폭락하면, 십일월달에도 폭락하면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창출해 나갈 수 있는 기회들 계속해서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가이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될지에 대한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그리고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육만 불 가격의 단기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위로 상방 육만 삼천 불, 육만 육천 불, 칠만 불까지의 어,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상승이 나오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당분간에는 비트코인 기준으로 오만 육천 달러와 오만 이천, 오만 삼천, 그다음에 사만 구천 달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하는지 여부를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그리고 위로는 육만 삼천, 육만 육천, 칠만 불까지 비트코인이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에스이씨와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리플코인 또한 이 상단 영역대를 비트가 상승할 때 같이 돌파하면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일단은 우리 리플코인의 지지선 설정해 드리면 칠월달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자리 오백육십 원 제시해 드리고요. 그리고 팔월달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자리 육백삼십 원짜리를 앞으로 예, 이제 바닥에서 매수해야 되는 저점 매수 기회로 미리 어, 선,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코인 저점 부근 그리고 저점 부근 이제 비트코인 폭락장이 와서 비트코인의 오만 이천 불, 사만 구천 불까지 비트가 무너졌다 반등한다면 리플코인 이 자리가 바닥에서 미친듯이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니까요. 요 가격 잘 체크해 두시기 바라겠고, 자, 최근에는 리플코인의 대량 거래 유입된 캔들 이전에 만들어진 저점 자리가 대략 칠백 원짜리 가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칠백육십오 원 자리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이번에는 진짜일까? 물음표를 가지고 예, 우리 구백십 돌파 자리 매매 전략 점검을 해보기 전에 밑으로 지지선 칠백육십오 원, 칠백 원, 그 다음에 육백삼십 가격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그래서 칠백육십오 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최근 거래량 터지고 단기 저점 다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보유자분들은 홀딩 가능, 그리고 단타 가능, 이탈하면 칠백 원 눌림목 기준 캔들 잡고 여기가 좀 중요하니까 칠백 원에서 반등할 때 추가 매수, 저점 매수 재공략 관점으로 접근해서 이제 상승 파동 구백십 원까지 돌파 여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제 여기서의 변곡을 깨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자, 오백칠십에서 육백삼십 원짜리가 미친 듯이 매수해야 되는 저점 매수 기회니까 육백삼십 원 부근과 그 밑으로 조정 시에는 바닥에서 대바닥에서의 매수 기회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어쨌든 이제 원은 빼고 여기다가 이제 오백칠십 원도 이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위로 저항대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팔백오십, 팔백팔십에서 구백십 원 돌파 여부 체크, 팔백팔십, 구백십, 돌파 점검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동 가격대를 지금 리플코인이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네, 이제 위로 상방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에 상방은 과거 기준 천 원짜리, 그리고 에스이씨와 전투 승리 기대감으로 올랐었던 천 원에서 천백 원짜리가 리플코인의 이제 구백십 원 돌파했을 때 바라볼 수 있는 이 차 저항대가 되겠습니다. 이 차 저항 천 원에서 천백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거의 일 년 동안 여기를 지금 돌파 못했고, 그리고 거의 이 년 동안 여기를 지금 돌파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대를 이 년 만에 돌파하면서 거래량 실린 슈팅 자리를 만들어내게 되면, 자, 그때는 위, 위로 이제 추가 시세, 네, 여기 과거의 고점 영역인 천육백 원 부근과 그리고 이천백 원까지도 상방은 열려 있다. 단, 어, 지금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 이십이 년도 이월에서 삼월 이후에 거의 이 년에서 삼 년 차 동안에 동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동 가격이 강력한 현 시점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다시 잡고 상승 노려보고 단타 대응한다. 단 이 천 원과 천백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추가 목표가 천육백, 이천백 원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자, 이번에 이제 구월 금리 인하 이슈, 그리고 십일월 미국 대선 앞두고 네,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전투에서 승리했는데 아직은 거의 이 년 넘게 박스권 힘을 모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힘 모은 상태에서 딱 하나만 혈이 딱 뚫리면은 그때는 천육백, 이천백 원까지도 상방 열, 열려 있으니까 어, 실시간으로 차트 보면서 주요 저항대 돌파하는지 꺾이는지 방향성 체크하면서 고가 매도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칠백육십오 원, 칠백 원, 오백육십오, 육백삼십 어디서 반등하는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매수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정확한 타점 안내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되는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어, 최근에도 이제 팔월 오일 비트코인이 무너졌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좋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알파쿼크 코인의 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오일 비트코인이 폭락했을 때 저는 폭락했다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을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알파쿼크 팔백칠십 원 밑에서 공략했는데, 자, 뭐 처음에 진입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였으나 압도적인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알파쿼크 코인의 차트 보겠습니다. 팔월 오일 이제 폭락했다가 비트코인 반등 시점에 타점을 잡아드렸더니 네, 세력들이 알아서 팔월 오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사 거래일 만에 육십 퍼센트의 폭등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 터트린 캔들의 눌림목 자리를 깨지 않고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더니 육십칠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수익권까지의 추가 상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파쿼크 코인 우리는 언제 공략했다? 네, 폭등한 고점에서 잘못 물리면 크게 손실 날 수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인데, 오히려 폭락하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지점을 잘 베팅을 한다면 안정적으로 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수익이지만은 육십에서 육십팔 퍼센트 크게 수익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혼자서 네, 종목 선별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처럼 비트코인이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알트코인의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네, 저희 문자 남기셔서 네, 우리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꼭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